학교의 점심방송 듣는 기분으로 오늘 이 시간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좋아하는 음악도 들으면서 라디오 제작물을 들을 수 있는 시간 마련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채널 고정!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 운리중학교 1학년 9반인데요.
선생님께서 저희를 많이 아껴주시고 챙겨주십니다.
급식을 먹고 비가 오는 날 비를 일부러 맞고 와서 학교를 몇 바퀴 돌고 쫄딱 젖은 채로 수업을 하거나.
오늘은 서양 음악사 중에서 고전시대의 유명한 음악가분들을 초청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사실 작곡하면서도 과연 부를 사람이 있을 것인가 하며 쓴 곡인데.
하지만 사교계의 생활은 저에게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은둔 생활을 하며 지내다가 귀가 들리지 않게 되는 장애를 얻게 되었고.
첫 번째 뉴스입니다.
산의 주인은 자연입니다. 인간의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연을 훼손하고 더럽히는 사람들 때문에 오늘도 방장산은 시름시름 앓고 있습니다.
몇 시지?
하지만 꼭 맞는 이름입니다. 얼굴도 그 화면 조정. 네, 그거네요. 네. <laughs> 네, 그럼 내일 우리 레비의 활약도 여러분들과 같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제가 스스로 영상을 찍어보고 편집해보고 하는 것에서 성취감을 느껴서 제일 좋았습니다.
이게 찍을 때가 여름이어가지고 비도 왔었는데 그 비를 맞으면서 <laughs> 이렇게 뛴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그렇다면 2019 중딩영화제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Second thing, second, don't you tell me what you think that I could be. I'm the one.
다 한 번 더 level up 아니면 두 발로 못해도 번지는 차에서 집을러 가져도 죽일로 했니 난 미국.
You made me, you made me a believer, believer.
오늘 이 영화제는 전국의 14개 지역 189편의 작품이 접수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꿈을 위해 열정적으로 도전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참 장하고 대견스럽습니다.
매년 중딩영화제에 출품하는 작품들의 수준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본선에 오른 모든 작품들이 모두 대상 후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종이 한 장 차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완성도, 창의성, 작품성 면에서 다들 뛰어났습니다.
소년 학교 미디어 교육은 어땠을까요? 자유학년제, 동아리 교육, 미디어 캠프, 방송인 특강까지. 으짜! 우리들만의 톡톡 튀는 이야기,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Ready action! 컷! 오케이예요. 자막부터 음악까지 우리의 이야기가 드디어 미디어로 완성이 된답니다. 화면 속 우리가 어색하지만 재밌고 나와 친구들의 다양한 생각을 미디어로 나누고 소통할 수 있답니다. 중딩 영화제에서 여러분의 꿈을 펼쳐보세요.
네, 첫 번째 장려상입니다. 하람중학교 내 친구는 SNS 스타. 네, 두 번째 장려상입니다. 감청중학교 무제. 네, 세 번째 장려상입니다. 옥곡중학교 두근두근 옥곡 로맨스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 장려상입니다. 청수현 미디어스쿨 중등부 시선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우 진짜.
네, 첫 번째 우수상은 진관중학교 옥수수 하모니카입니다. 네, 두 번째 작품은 광덕중학교 타이몰입니다. 네, 세 번째 우수상입니다. 성명여자중학교 수상한 전학생 축하드립니다. 네, 네 번째 우수상입니다. 대전 송강중학교 침묵 축하드립니다.
순천 풍덕중학교 나도 화장을 잘하고 싶어 축하드립니다. 네, 두 번째 최우수상입니다. 순천 동상여자중학교 교복교체 대작전 축하드립니다. 네, 세 번째 최우수상은 장위중학교 아이에이트 큐컴버가 축하드립니다.
문서원의 음악 앨범.
네, 네 번째 최우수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문소원입니다. 오늘은 서양 음악사 중에서 고전시대의 유명한 음악가분들을 초청해서.
대전문화여자중학교 문서운의 음악 앨범 축하드립니다. 네, 영천중학교의 거울팀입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네, 영천중학교의 작품명 거울은 폐쇄된 교실에 갇혀버린 학생들이 고립된 공간 속에서 지난날에 서로에게 했던 나쁜 행동들이 하나씩 밝혀지면서 결국 자신에게 되돌아온다는 교훈적 내용을 실질적으로 잘 표현한 작품입니다.
대상 받게 될 줄은 정말 몰랐는데 받아서 너무 영광이고요. 저희 촬영 진행 도와주신 배우하고 스태프들 다 수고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제 생각에는 인과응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자세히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네, 잘못한 게 있으면은 반드시 되돌아온다는 그런 의미였던 것 같아요.